안녕하세요. 예. 자, 이제 2차 시로 들어갑니다. 네. 자, 이제 저번 그 1차 시에는 소프라노 소리 분류에 대해서 소프라노를 먼저 알아봤습니다. 이제 그 소리 분류하면은 뭐 소프라노, 알토, 그 다음에 이제 테너, 베이스 이렇게 얘기하는데, 크게 광의적인 모습으로 보면은 이제 그 안에 다 각자의 분류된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소프라노에는 소프라노 콜로라투라가 있고 소프라노 leggero, 소프라노 lirico, 소프라노 spinto, 소프라노 drammatico 이렇게 나눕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타입의 목소리를 가진 모습 중에 또 하나는 메조 소프라노라고 하는 모습이 있었죠. 메조 소프라노. 소프라노 drammatico하고 약간 흡사한 얘기인데요. 여기 이제 소프라노하고 알토하고 이렇게 나누어지는 그 중간에 음역대에, 그리고 중간에 소리죠. 자, 이제 제가 자꾸 그 소프라노, 테너, 베이스, 알토 뭐 이렇게 자꾸 나누는 이유는요. 요게 나누는 구분하는 것은 소프라노는 높은 음역을 잘 내서 알토는 낮은 음역을 잘 내서 이런 것은 아닙니다. 이제 베이스라든가 바리톤 내시는 분도 높은 음역대를 낼 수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음역대 가지고 이것을 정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뭐냐면 이 목소리 칼라를 보고, 그 목소리 타입을 보고, 칼라의 타입을 보고, 그 소프라노다, 메조 소프라노다, 알토다 이렇게 나눈 겁니다. 그렇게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 목소리 자체 그 목소리 그 칼라에 이 힘이 있고 가볍고 부드럽게 내는 소리, 이런 것들을 다시 구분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소프라노는 저번 시간에 구분을 했고요. 이번에는 메조 소프라노를 한번 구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소프라노와 알토, 알토라고 하는 거기에 중간에 소리를 가지고 있는 메조 소프라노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mezzo에도 mezzo lirico가 있습니다. 그래서 lyric mezzo라고 얘기하는데요. 역시 소프라노 얘기했던 것처럼 lyric이라고 하면은 음색이 매우 부드럽고 그 다음에 감정적이고 목소리가 아주 그냥 그 두꺼운 목소리이면서 거기에 안에서 부드러운 목소리를 자아내는, 만들어내는 그런 소리를 내는 목소리를 mezzo lirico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메조 소프라노 드라마티코죠. 아까는 이제 리리코니까 이번에는 드라마티코를 이렇게 두 구분을 짓는데요. 여긴 역시 메조 소프라노처럼 그 소프라노 드라마티코처럼 여기 이제 메조 소프라노는 조금 더 강한 소리입니다. 강한 소리이면서 목소리가 조금 더 남성미가 있는 소리죠. 그러면서 이 격정하고 분노하고 막 고통, 절망 이런 같은 소리를 다양하게 만들어내는 소리죠. 아주 폭이 넓습니다. 감정도 막 극적으로 표현하고 이러죠. 이게 이제 우리가 오페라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또 이제 그 투란도트라고 하는 중국의 이 그 배경으로 했던 이 공주가 이제 잠 못 이루지 못한다. 뭐 이래서 Nessun dorma라고 하죠. dorma는 잠든. 그 투란도트에 나오는 그 여인이 그 공주가 바로 이 메조 소프라노죠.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 이제 그 드라마적인 노래를 부르는 남성이 바로 Nessun dorma는 이제 드라마틱 테너가 부르는 노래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두 사람이 앙상블을 이루는 모습을 보셨고요. 이 메조 소프라노에는 메조 소프라노 리리코가 있고 메조 소프라노 드라마티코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봅니다. 자, 다음은 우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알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이제 알토는 라틴어로 altus, 높다라는 표현입니다. 근데 높다고 해서 음역대를 높게 내는 게 아니라 목소리 칼라를 보고 이제 높고 또 깊게 소리를 또 낼 수 있는 여성분의 한 모습이죠. 그래서 보통 합창에서는 이제 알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 그래서 소프라노를 받치고 있는 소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성 중에 이제 가장 낮은 음색을 보여주고 있고요. 음색입니다. 낮은 음역대가 아니라 음색이 낮은 음색을 내고요. 그 다음에 가라앉은 느낌의 소리를 내죠. 그래서 소프라노를 밑에서 서포트하면서 받치고 있는 듯한 소리를 알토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목소리를, 근데 이제 그 반면에 목소리에다가 드라마틱 소프라노 이런 사람들처럼 소리에 힘을 내려고 하면 역시 이제 소리가 흔들리고 음정이 정확하게 나지 않는 트레몰로가 발생하는 아주 일이 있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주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우리가 여성의 목소리의 모습은 소프라노, 그 다음에 메조 소프라노, 알토 이렇게 세 개로 나누는데요. 역시 남자도 남성의 목소리를 구분할 때 테노, 그 다음에 바리톤, 그 다음에 베이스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왜 분류를 하냐면 여러분들의 소리가 어디에 포함이 되는지 그거를 또 이제 우리가 대면 수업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요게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건 뭐 성악적인 오페라적인 소리나 아닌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요. 이것은 다 뮤지컬 하는 분들도 다 이렇게 지칭을 합니다. 그러니까 잘 조금 숙지해 두셨다가 같이 공부할 때 서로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여성 목소리와 남성 목소리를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이해를 해주시고 숙지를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에 이제 남성의 목소리를 들어갈게요. 남성의 목소리는 테노레라고 목소리를 아주 여자 목소리처럼 높은 음역대를 내면서 남성의 목소리에 가장 가는 목소리죠. 예. 제가 이제 또 테너의 자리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음역대도 많이 내면 좋은 노래들을 많이 함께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제 테네오라고 하는 라틴어의 것인데, teneo, tenere 뭐 이런 뜻은 뭐 지속음이라고 얘기합니다. 한 음이 쫙 지속해서 쭉 낼 수 있는 것들을 의미하는 뜻이죠. 테노레가요. 자, 이제 이것이 이제 가은음자리 C가 있습니다. 가은음자리 C에서 높은 삼역대까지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 솔라시도 여기까지 뭐 아주 목이 좀 밤에 지금 녹화를 하기 때문에 아마 이제 목소리가 조금 가라앉아서 저의 목소리가 좀 그렇게 들릴 수 있으니까 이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3옥타브입니다. 요것을 잘 내주죠. 자유자재로. 목소리가 가늘면서. 요것이 이제 테너들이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이제 그 테너의 가장 또 핵은 가온음자리부터 이제 F음까지 요 음, 두 옥타브 F음까지 소리를 잘 내야죠. 이걸 이제 중성구, 중음을 잘 내야지 또 그렇죠. 어떤 분들은 이제 뭐 고음만 잘 내면 뭐 다 잘 노래를 잘한다 그러는데, 아, 노래에 뭐 고음이 몇 개나 있습니까? 몇 개 없습니다. 그러니까 중음역대를 잘 내야지 훌륭한 가수의 모습이고 훌륭한 뮤지컬 배우, 훌륭한 엔터테인먼트 뭐 여러 가지 모습들을 섭렵하는 그런 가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고음역대도 중요하지만 중음역대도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leggero 테너, 테너 leggero, leggero 테너라고 하는데 leggero가 있습니다. 역시 소프라노처럼 가벼운 소리를, 가장 가벼운 소리죠. 가볍다고 하는 것은 이게 가느다랗게 낸다고 해서 가벼운 게 아니고요. 이제 가볍게 소리를 내죠. 그래서 이런 leggero 테너들은 뭐 주인공들이 할 수 있는 데는 뭐 모차르트라든가, 예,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로시니 오페라 뭐 이런 과거에 그 가볍게 냈던 모습들이고, 뮤지컬에서는 이제 가벼운 목소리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그런 이제 그 배역이 가벼운 동네 청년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이 leggero 테너의 목소리들이 그 배역을 받고 있죠. 그렇습니다. 다음은 lyric leggero가 있습니다. Lyric leggero 하면 그 leggero에서 lyric이 있는데 또 lyric leggero가 있죠. 그러니까 leggero보다 약간 두꺼운 소리를 이렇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테너에서는. 그래서 lyric leggero 테너. 예. 그 다음에 서정적인 소리를 내죠, 이분들은. 그리고 자상한 소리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동네 아저씨들 중에 또 테너의 목소리를 갖고 있지만 자상한 목소리를 또 갖고 있는 분들도 있죠. 이런 모습들이 lirico leggero라고 하는 분들의 소리들, 목소리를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가장 아름다운 목소리라 그래서 테너 lirico라고 있습니다. 이 서정적이면서 낭만적이고 아주 그저 이런 목소리들이 바로 주인공의 목소리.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테너에서 lirico에서 puro가 또 있습니다. Puro lirico라고 하는데, 여기서 puro lirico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오리지널 lirico다 뭐 이렇게 하죠. 테너 puro lirico. 그냥 lirico는 이제 서정적이고 낭만적인 건데 그거를 완벽하게 아주 좀 어둡게 내는 소리들을 scuro puro lirico 뭐 여러 가지 아주 이제 깊이 들어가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아시면은 될 것은 이게 테너 lirico는 서정적이고 낭만적이고 이런 소리를 가지고 있는 주인공들을 주인공 목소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테너 spinto가 있습니다.
스핀토, 이 spingere, 민다는 거죠. 아주 날카롭게 바늘을 찌르는 듯한 소리를 쌕 하면서 내는 소리. 그렇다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아주 호소력이 짙은 힘이 있는 이런 목소리를 바로 테너 spinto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아주 극적이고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다음은 이제 테너 드라마틱입니다. 드라마틱 테너라고 얘기하는데요. 요것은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것도 역시 극적인 목소리의 소유자. 잠깐 말씀드렸지만 투란도트의 왕자, 예, 네순 도르마를 부르는 그런 분들이 바로 지금은 이제 아무나 막 부르는데 오리지널은 엄청나게 드라마적인, 막 그분들이 노래를 부르면 저기 그 창문이 유리가 흔들릴 정도로 그런 아주 드라마적인 소리가 나는, 기차 화통을 삶아 먹었다 뭐 이 정도의 소리가 그냥 나는 것이죠. 이런 분들이 뭐 우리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장군님, 왕자 이런 영웅들의 한때 기계를 장대한 분들을 표현했을 때 드라마틱 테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음은 이제 뭐 테너 카운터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요것은 그 어린이 목소리를 아직도 나이가 들어도 가지고 있는 성장 호르몬이 이제 좀 잘못됐다든가 뭐 거세를 당했다든가 이래서 카운트 테너라고 아시죠? 네, 그 모습들이 함께 생각하시면 되겠고, 과거엔 그랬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 그 카운트 테너들이, 테너 카운터들이 이제 이 그 지구의 오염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오염으로 인해서 이 성대가 많이 이제 카운트 테너 이런 분들은 아주 공기가 맑고 청아한 이런 곳에 오염이 안 된 이런 환경이, 공기 오염이 안 된 이런 장소에서 많이 나온다는 이 테너 카운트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린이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어른들의 목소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테너에는 leggero 테너, lirico leggero, 그 다음에 테너 lirico, 그 다음에 테너 spinto, 드라마틱 테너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합니다. 네, 이렇게 함께 하는 것들이 테너고요. 다음은 우리가 바리톤입니다. 남자의 아주 그 아버지 역, 아주 건장한 청년의 모습, 바리톤입니다.
그래서 남성을 상징하는 목소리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러면 남성을 상징하는 건 테너는 아니었나요? 테너, 메조 소프라노 이런 분들은 이 목소리 성대의 변형으로 인해서 그런 돌연변이 목소리입니다. 오리지널 남자의 목소리다 하면 바리톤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바리톤에도 바리톤 리리코, 바리톤 까발리에리, 바리톤 드라마티코 이렇게 나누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부합하게 되면 바리톤은 남자들 목소리고 아빠라든가 아주 건장한 신체가 튼튼한 키거리 장대한 분들이 많이 바리톤 목소리를 갖고 있으면서 그런 주인공다운 또 목소리죠. 그래서 여기서 하이 바리톤을 내는 사람들이 이제 고음도 잘 내고 저음도 잘 내는 사람들, 이런 분들을 보고 이제 우리가 지킬 앤 하이디 역할을 할 수 있다 말씀드리고, Phantom of the Opera 주인공 팬텀이 될 수 있죠. 팬텀이 이제 바리톤입니다. 하이 바리톤. 그래서 고음도 잘 내죠. 그리고 3옥타브 B 플랫까지 잘 내는. 그래서 뭐 밤의 아리아 이런 것들이 노래 불러지는 것처럼 그렇게 높은 음역대도 잘 내고 저음역대도 잘 내죠. 막 그 팬텀이 막 목소리 막 소리 낼 때나 아니면 지킬 앤 하이드에서 하이디가 되고 지킬이 됐을 때 목소리가 완전히 바뀌는 이런 것들의 소유자들이 바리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주인공도 할 수도 있고요. 이렇습니다. 자, 바리톤 리리코가 있는데 역시 바리톤 리리코도 그런 배역을 하지만 또 부드럽고 조금 가벼운 소리, 그 다음에 서정적인 소리, 이런 느낌의 소리를 또 역할을 하게 되죠. 뭐 지킬 앤 하이디만 배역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른 서정적이고 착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는 그런 바리톤 리리코가 주인공도 하는 것다 이렇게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음은 바리톤 까발리에리, 까발리에리 나간다, 이제 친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경쾌하고 금속 같은 목소리, 금속을 째는 듯한 아주 아주 강한 그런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리톤 까발리에리라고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뭐 이런 분들은 뭐 저음 A에서부터 G, second G까지 잘, 두 옥타브 G까지 잘 내는 목소리죠. 이 그 바리톤의 아주 그 특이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이제 많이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바리톤 드라마티코가 있죠. 바리톤 드라마티코가 있는데 이제 드라마틱 역시 뭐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킬 앤 하이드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배역을 할 수 있죠. 가장 많이 존재하는 목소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뮤지컬의 주인공들이 거진 다 바리톤 드라마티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우리가 또 알아볼 수 있는 것은 베이스입니다. 베이스는 이제 음역대에서 내는 그 소리는 이제 그 노인이라든가 귀인, 여기서 이제 쫙 나타나서 산신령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실 때 가는 목소리를 할 수 없잖아요. 그죠? 또 젊은 목소리를 가지고 아빠 같은 목소리를 낸 게 아니라, 아, 이제 네가 그랬느냐 뭐 이런 목소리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베이스의 목소리다. 이렇게 가장 낮은, 아주 낮은 음역대를 소리내는 그 목소리죠. 그래서 아주 가운자리에서 밑에 음, 이 음부터 시작해서 그 옥타브, 두 옥타브 2까지 이렇게 낼 수 있는 또 사람들이 또 베이스다. 그 대신 또 베이스는 목도 깁니까? 목도 길어서요. 긴 목에서 아주 저음이 잘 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여기서 이제 베이스에서는 베이스 칸타테가 있습니다. 칸타테, 칸타테 노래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베이스 profondo, 오리지널 베이스. 그 다음에 basso buffo 뭐 이렇게 나누고 있죠. 그래서 베이스를 가지는 것은 이제 가진 낮은 음역대를 내는데, 여기에서 이제 노래하는 베이스다 이렇게 의미를 갖고 있는 베이스 칸타테가 이제 선율적이고 가장 그 아름답게 노래를 베이스음에서 노래를 부르시는 것이죠. 아주 선율 있게 노래하는 베이스. 그 다음에 이제 바소 프로폰도가 있습니다. 바소 프로폰도. 베이스를 basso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깊이 있는 베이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아주 basso 낮은 음역대를 완벽하게 내는 특이한 목소리를 가지신 분들이 있죠. 어떤 분들은 합창단에서는요, 이 저음을 저음 한 음만 내시는 분 계세요. 아주 밑에 음까지 내시는 분인데 그분들이 흔치 않죠. 특기를 갖고 있는 것이죠. 아주 낮은 음역대를 가지고 있는 바소 프로폰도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바스 부포, buffone 이렇게 합니다. Buffone. Buffo 하면은 좀 익살스러운 얘기를 얘기하죠. 그래서 가장 익살스럽고 뭐 이렇게 사람들을 웃기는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목소리의 베이스 목소리가 바소 buffone라고 하죠. 뭐 요것은 이게 옛날에 과거에 나폴리의 오페라라든가 이런 재밌는 그 가벼운 그 오페라 buffa를 할 때 많이 불려졌던 basso buffo의 목소리입니다. 얘기 말씀드립니다. 이거 코미디 같은 거에 쓸 때 많이 사용되는 목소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남자의 목소리는 그 테너, 바리톤, 베이스인데요. 이 테너에서는 또 이제 그 각 분류가 있어서 테너, 테너 leggero, 테너 lirico leggero가 있고, 테너 lirico가 있고, 테너 spinto, 테너 drammatico. 그 다음에 이제 바리톤은요, 바리톤 lirico, 바리톤 cavaliere, 바리톤 drammatico 이렇게 나눕니다. 그리고 이제 베이스 basso가 있는데요. 뭐 노인이나 귀인 역할을 하는 곳인데 베이스 cantante, 그 다음에 basso profondo, 그 다음에 basso buffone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동영상 수업이 오늘 마지막입니다. 예, 우리가 첫째 주, 5월 첫째 주는 우리가 5월 4일 날 뵈려고 했는데 아마 그것은 휴보강으로 아직 처리가 되는 것 같아요. 나라 이제 코로나 정책이 5월 6일까지이기 때문에 저희는 5월 5일 날 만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마 휴강이죠. 예, 공강이 되기 때문에 다음에 보강 때 보강을 해드리기로 하고요. 오늘 배웠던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저희가 대면 수업을 하면서 제가 목소리를 듣고 정해주시고 거기 목소리에 맞게 악보가 정해지고 이제 기말 시험을 그 악보를 암보를 하면서 이렇게 본다는 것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때까지만 조금만 참아주시고요. 우리가 만나는 시간은 5월 12일 날 화요일 날 9시, 10시 반에 첫 타임 이렇게 전체가 모여서 분반 수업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미리 이제 얘기한 분들도 계시니까 있지만 얘기 안 하신 분도 계셔서 제가 나름 그렇게 준비를 해서 그날 이렇게 분반 수업을 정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뭐 우리가 7월 18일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마음 두실 필요는 없고요. 그때까지 학교가 오픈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그까지 이제 동영상 강의를 잘 들어주시려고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5월 12일 날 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